이건 증거로 남겨놔야 된다고.
또 시작이다. 조카님.
그러니까 얼마까지 써줄 수 있냐 이거야.
네가 원하는 옷 브랜드가 있어?
아 그것까지는.
그래, 그건 모르잖아. 나도 요즘 몰라.
그래서 내가 가서 산다는 거야.
아, 그래?
그러니까 야, 야, 너 친구들은 그러면 얼 얼 얼 뭐 뭐 뭐 뭐 입고 다니는데? 막 구찌 막 이런 거 입고 다녀?
몰라.
아니.
진짜 이모가 요즘 애들 몰라.
어 진짜 야 삼촌이 몰라서 그래.
네가 제일 나한테 신세대야.
응.
아 근데 친구들이 뭐 있는 건 모르고 그냥 내가 옷에 관심이 생.
중요하지 않지?
그러니까 왜 왜 옷에 관심이 있었어 너가? 난 중학교 때 옷 관심 없었는데 사줄 사람이 없어서.
나 겁나 많았어.
아 누나 많았겠지 연예인이니까 중학교 때는.
내 여자친구 생겼잖아, 새끼야. 그러니까 옷에 아무 관심이 생기지.
그래, 여자친구 생겼으니까.
응.
아니 그냥 옷에.
그냥 물어봤을 뿐인데 왜 이렇게 나한테 화를 내지?
그러니까 요즘 좀 너가 알잖아.
근데
네가 말하는 브랜드가 뭐 널디 그리고 또 뭐라고?
봐봐라. 그다음에 이제 This is Never That. 그거랑 막 IF 스튜디오 이런 거 있어. 요즘 10대 애들이 입는 거.
너 왜 잘 알아?
그렇게 잘 알아?
난 관심만 있어. 사진 못하니까.
아, 그러니까 오케이. 근데 그 애들의 그, 물- 그 옷들의 가격대가 얼마야?
가격대가 천차만별인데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까지도 해.
응. 어. 하진이 몇 아니 하진아 너 몇 벌 갖고 싶어?
아, 그게 비싼 거야.
그건 이모 그건 이모가 뭐
그래 몇
아, 벌?
몇 번을 알지.
그래 근데 그 사실 누나 그, 그 누나의 의견이지.
왜?
그러니까 몇 벌이라고 하지 말고 얼마치를 고르라고 하는 게 맞지.
그치?
이거면 돼?
그러니까 얼마까지 해줄 거냐고.
이거면 돼?
어? 50?
아니야?
옷이?
아니야? 몰, 나, 나 몰라.
누나 50 누나 와 누나 진짜 시장 모르구나.
왜 안 돼?
아니 너무 많아서 50이면 누나 50?
애들 몰라, 옷- 옷을.
매형 요즘 요즘 티셔츠 하나에 얼마씩 해요?
얼마예요?
한 4, 5만 원 하지 않나?
바지는?
얼마예요? 애들. 몰라, 나 몰라요.
나 몰라.
다, 다 모르네.
근데 50만 원이면 완전 뽕 뽑지. 근데 나 50만 원까지 사준다. 그걸 확실하게 말을 해.
야 이거 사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어 그 정도.
그래.
50만 원이면 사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어. 근데 말 잘해야 돼.
응.
이거 증거로 남았거든. 나 이거만큼은 여기서 안 끝나고 산 것까지 찍을 거거든.
그래. 그래.
아, 얘가 어떤 스타일 옷 살지 모르지.
아니, 아니, 그건 상관이 없고.
얘 그냥 딱 아이 딱 그거잖아. 누나 홍대 안 가봤어?
나는 내가 사서 입는 옷들은 제일 비싼 게 막 4만 원, 5만 원.
아 근데 누나 걸 생각하면 안 돼.
아, 그렇게 나 몰라서 그래.
이 나이 때는 한창 브랜드. 누나도 지금 명품들 보면은 누나도 다 고등학교 때 아니면 20대 초반에 산 거잖아.
그치, 그치, 그치.
아 누나가 저번에 홍
와, 우리 옛날 디키즈, 리바이스, 이런 거?
아이 아이 디 아이 디키즈도 부담스러워. 리바이스도 명품이었어. 나는 엄마 아빠가 리, 뭔 리바이스야.
사줬어, 새끼야. 왜 그래?
사셨어.
리바이스를 뭘 사줘 엄마가.
사줬어. 나는 저 좆되는 거 그 당시 유행 내고 다 사줬어, 임마.
엄마가 나한테 리바이스를 언제 사줘?
어머? 저봐라, 얘 왜곡하고 있어.
아니, 무슨, 야, 근데.
야 잠깐만.
티 앞에 리바이스 이렇게 쓴 거 사줬어.
몇 살 때?
자, 오케이. 너의 기억들이 왜곡된 것 같은데, 엄마가 늘 항상 인천에서 옷을 사가지고 택배를 엄청 많이 보냈어.
그래, 그래서 너 좋은 거 내가 다 보냈어, 새끼야. 왜 그래?
근데 그 당시에 철령이한테 안 맞았어.
왜?
뚱뚱했잖아.
아, 뚱뚱했구나.
어.
그랬어?
어.
리바이스를 사줬다고?
그래 리바이스도 사주고 잠뱅이에서도 사주고 입었어.
그 막 잠뱅이 맞아 잠뱅이 사줬어.
그래 청바지.
뭐 명품을 사줬는데 난, 그, 난 지금도 못 사봐 못 사 입어 리바이스.
아니야 명품이 아니라 엄마가 엄마도 브랜드를 모르는데 그냥 들어가서 들어가서 사갖고 보냈었어.
난 몰라 지금도.
어.
그- 그게 애들이 그날 그
아 너무 감동이야. 너무 너무, 너무 슬퍼 울것 같아.
아니 그때 애들이 유행이다 이러면 내가 사서 줬다니까.
그래 그때 그랬다니까 맞아 맞아 맞아.
엄마 우리랑 같이 안 산다고 막 그런 거 사서 막 보낸 거야?
아이 씨발 개새끼야. 이제 꼼짝하라고 지랄이여.
엄마 그런 거 사서 보낸 거야?
그래. 야 그러면 나 야 철령아 그러면 어떻게 요즘 뭐 티셔츠가 4만 원 5만 원 한다 쳐? 그럼 만약에 삼, 이거 3일로 쳐봐. 그럼 살 수 있는 게 보통 바지가 막 7만 원 한다고 쳐. 그러면 티셔츠 3, 3일로 치면은 티셔츠 3개 별로 못 사는 거잖아.
너가 들어봐.
안 그냐?
너가 들어봐.
내, 내가 참 이상한 것 같아.
일로 와봐. 누나가 얼마까지 쓸 수 있는데?
그래 그거를 얘기 몇 번 산다고 생각하지 말고 네가 얼마를 쓸 수 있나 그것만 얘기하라고.
이걸 얘기해. 그래야 나 어, 얼마가 있다? 손으로 해봐. 손으로 해봐. 얼마까지 쓸 수 있는데?
나 진짜 이거 생각했다 이 개새끼야.
와 많이 많이 그럼 누나. 야 너 절해야 돼 임마. 야 절해.
많이 샀는데.
절해. 야.
많이 변했어? 무서워 이제.
얘도 애도 세속적으로 변하는 거야. 야.
무서워.
하나만 약속해.
어.
그게 아니라 누나 취향 아니다.
옷 이런 거 사면 안 돼?
이거는 하진이 취향대로 사야 돼. 이제 화면이 바뀐다고.
더 들어가. 옳지 옳지 옳지.
화면이 슝 하고 넘어간다고.
아 그래.
자, 슝.
자.
옷이 너무 많아.
지금 엄청 보고 있는 중이야.
자, 어쨌든 약속을 지키러 왔습니다.
아. 지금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.
하자 엄마 그랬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사라고.
생각보다 많이 골랐네.
어, 생각보다 많이 골랐네.
좋아, 계산하고 봅시다.
어, 계산하고 올게.
자, 고은아가 해준 벌레.
아직 덜했어 덜했어. 생색낸 거 치고는 더 사야 돼 더 사야 돼. 더 사야 돼.
아직 끝나지 않은 블랙. 블랙스.
하지 마봐.
벌레스. 와, 이거 뭐 벨트까지 샀냐? 야,
아니지.
잊어버렸지.
야, 야무지게 샀다.
하자 인사해.
자, 완벽한 하루였다. 약속을 지켰다.
아니
약속을 완벽하게 지켰고,
아니야 잠깐만. 우리 아까 한 얘기 있잖아.
뭐,
하진아 우리도 이제 그만 놔줘.
야, 이제 집에 좀 가자.
그저 집에 좀 가면 안 돼? 일단 알았으니까. 아니, 얘가 지금 돈을 꽉꽉 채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일단 못 채운 거는, 못 채운 거는 용돈으로 드리겠습니다.
아, 다 했어.
아, 아니 저 미안하지만 나 좀 놔줘. 우리 좀 놔줘 이제.
자, 이제 갑시다, 이제 우리도.
그래, 좋아, 좋아, 좋아.
가자. 약속을 지켰다.
하진이 인사해.
야 지금 마무리 영상 찍었잖아.
어.
근데 하진이가 내 귀에다 속삭였어.
뭐라고?
나 근데 아직 사고 싶은 거 나왔는데. 아니 아니야. 가자. 너 뭐, 야 기분 탓이야. 가 가.
기분 탓이야, 가, 임마.
가 가, 가.
Goodbye. Good night. Next good morning.